안녕하세요. 오늘은 야치문도오리라는 오키나와의 도자기 거리를 한번 나와봤어요. 날씨도 좋고 해서 한번 1km 정도 되는 거리를 걸어가 보려고 해요. 입구에는 가게 안내문도 있고, 그리고 야치문 거리의 지도도 있고, 그리고 도자기 박물관도 있어요. 야치문이라는 것은 오키나와 방언으로 도자기를 굽는 걸 얘기해요. 그러니까 도자기 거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입구에는 이렇게 안내하는 지도도 있고, 그리고 오키나와를 대표하는 시사라는 도자기도 있고, 시사에 대해서는 한번 여러분한테 시간을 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오늘 이날도 바람도 불고 날씨도 좋고, 자, 처음에는 도자기 박물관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입구에서 손 소독도 하고 코로나 대책도 세워서 들어가 봤습니다. 입장료는 한국 돈으로 3,000원 정도 해요. 나하시에서 하는 거라서 그래 비싸진 않아요. 촬영할 수 있다고 해서 일단 촬영해 봤습니다. 오늘은 기와장 굽는 거에 대해서 전시했다고 하네요. 안에는 여러 가지 도자기가 전시돼 있어요. 제가 도자기에 대해서 잘 몰라서 여러분한테 할 수 있는 말은 정말 훌륭한 작품이니까 꼭 와서 봐주시란 말밖에 할 수가 없네요. 그리고 오키나와의 그 도자기 색은 그 빨간 흙이 특이해 막 빨갛게 빨간 기와집이 유명하답니다. 시사라는 사자죠, 사자. 시사라는 그 수호신도 빨간색으로 구운 게 많아요. 유황칠도 하고 굽기도 하고, 그 츠보야라는 이 장소는 옛날에 유명한 도자기 굽는 곳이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 이곳에서는 작품 전시회 등을 많이 하고 도자기 굽는 곳은 따로 있어요. 박물관을 이렇게 둘러보시면 한국 기와집하고 비슷한 도자기도 많고, 그리고 저도 잘 모르는 여러 가지 작품들이 많답니다. 제가 설명이 엄청 부족하죠? 지금 여기서는 이런 저를 위해서 설명을 해주는 비디오가 방영되고 있네요. 근데 저는 안 듣고 그냥 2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여러분이 오시면 한국어로 되어 있는 설명을 들으시면 저보다 정말 정확한 설명을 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층에서 올라가 보면은 오키나와 독특한 기와집을 위에서 내려다 볼 수 있는데요. 한번 저랑 같이 가보시죠. 아, 여기는 장독대도 있네요. 한국하고 비슷하죠? 그리고 이런 흙을 썼다고 전시해 놨어요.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 진짜 보시면 엄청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저는 싫어하진 않지만 좋아하지도 않습니다. 그냥 보통입니다. 설명이 아주 부족합니다. 죄송합니다. 이번에는 기와집 전시회가 있다고 2층 저 끝에서 한다고 했는데 거긴 촬영이 안 됐어요. 그래서 그냥 보통 시사랑 그냥 도자기만 지금은 촬영했습니다. 지켜봐 주세요. 여러 도자기도 전시해 놨습니다. 한국하고 다른 색상을 쓰죠. 백자, 청자는 아니고 여기 독특한 빨간색 색상을 한 도자기들이 많아요. 자, 기와 지붕이, 빨간 기와 지붕이 이렇게 생겼답니다. 한국은 파란 기와집이죠. 밖에 나왔어요. 야치문도리 도자기 거리를 한번 걸어보려고 해요. 돌담길이라 그러나 관광객이 아주 많고 그리고 체험할 수 있는 데도 있어요. 지금 제가 사람을 피해서 촬영하느라고 이상한 데를 찍어버렸네요. 네, 평일에는 차들도 다녀요. 조심하셔야 돼요. 수학여행 학생들이 많이 와서 체험하고 전통적인 것이 아니라 그냥 아기자기한 아주 귀여운 시사도 만들기도 합니다. 저는 경험은 없지만 그냥 집에는 여러 가지 시사를 종류별로 사놓고 한국 갈 때 선물로 가져간답니다.
여기를 걷는 건 정말 오래간만이에요. 바람 소리가 좀 있죠? 여기는 코로나가 조금 적어져서 관광객들이 제법 오기도 해요. 근데 여기도 코로나 영향으로 문 닫은 집도 많고 역시 세계적으로 힘든 시기입니다. 한번 천천히 걸어보겠습니다. 공원은 아닌데 휴식처에도 이렇게 도자기로 이렇게 예쁘게 꾸며놨습니다. 걸어가다가 한번 쉬라는 곳이에요. 가다가 보면 옆에 있는 집들이 대부분 시사를 체험하거나 전시하는 곳이랍니다. 날씨는 좋은데 평일이라 관광객은 전혀 없고 저만 독점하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냥 평화스럽죠? 이런 것도 있어요. 아까 저게 뭐냐면은 방향을 알리는 곳이에요. 물론 저녁 밤거리 되면 가로등도 멋있습니다. 카페도 있고요. 그냥 커피만 마시러 와도 괜찮아요. 숙박시설도 있어요. 이렇게 걷다 보면은 그냥 마음이 평온해지는 것 같아요. 참 여기는 지난번 여러분한테 보여준 국제거리랑 아주 가깝습니다. 걸어갈 수 있는 곳이에요. 시장을 통해서.
그래서 이번에 제가 걸어가면서 발견한 게 있는데 강남 치킨이라는 걸 발견했어요. 계속 강남 스타일 노래가 나오고요. 양념치킨을 팔고 있어요. 샀어요. 이 영상 맨 끝에 사진으로 여러분한테 보여드릴게요. 근데 양념치킨이 아니에요. 맛이 있었으니까. <laughs> 아! 제가 보이네요. 창 너머로. 읍스입니다. 이렇게 평화롭고 여유로운 시간이 계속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이 오키나와에 오시면 이 야치문 거리를 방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영상은 계속되니까 지켜봐 주세요.